어, 사실은 이제 서울대학교에 그런 장소가 있었다는 것조차도 어, 뭐 맨날 지나가면서도 몰랐던 그런 곳에 어, 어, 이런 건물이 있네 했고, 안에, 안에 들어가서는 더더욱 아, 여기 이런 공간이 있었어 하는 정도로 굉장히 뭐 놀라웠고.
그 blank였던 공간이 채워지는 거에서 오는 짜릿함이 있었어요. 그러니까 내 머릿속에서 지도 안에서 여기는 그냥 검은 홀에 불과했었는데 그게 딱 어느 순간 채워진 공간이 되었을 때의 기분이라고 해야 되나요? 그게 캠퍼스 전체에 그런 공간이 되게 많거든요. 사실 한, 한 명의 학생이 모든 공간을 다 가볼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관악 캠퍼스 자체가 여러 명이 오는 공간도 아님에도 불구하고 사실 강의동이나 연구동 같은 경우에는 머릿속에서 추상적으로 거기를 자동화시켜서 우리가 채우는 경향들이 있는데, 근데 파워플랜트 같은 오히려 백 오피스 내지는 에미, 그 서플라이 공간들 같은 경우에는 그 공간을 우리가 머릿속에서 비워놓거든요. 도대체 이 바운더리가 뭐였길래 나는 여기를 몰랐지? 라는 생각을 일단은 계속 하게 됐던 것 같아요. 그 공간 그 자체, 그리고 다른 하나는 이거를 예술로서 재활용한다 라는 그 두 가지 키워드만 마지막에 남기게 되었던 것 같아요. 아마 저는 그 무, 파워플랜트의 무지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해요. 아까 학교 캠퍼스를 추상적으로 인식을 한다고 우리가 말을, 말씀을 드렸는데, 실제로 어디 여행을 가거나 하는 게 아닌 이상 우리는 익숙한 공간을 무조건 추상적으로 인식을 합니다. 근데 그게 추상적이지 않게 되는 딱 찰나의 순간에 그거의 가치를 느끼게 되는 거죠. 근데 거기서 바탕이 되는, 우리가 바-, 너무나 바탕이고 당연해서 잊고 있었던 거가 당연, 그러니까 당연하게 받아들여졌던 게 안 당연해지는 순간들에서 오는 뭐 삶에 대한 감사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새로운 아이디어가 될 수도 있고, 그런 부분들이 저는 예술의 역할이랑도 일치한다고 생각을 했어요. 근데 제가 특징적으로 파악을 하게 된 거는 결국 저 뒤, 그 뒤샹이죠. 뒤샹 선생님이 그 소변기를 갖다 놓고 샘이라고 우기면서 미술관에서 이게 예술 작품이다 라고 했었던 몇 가지가 달라졌다고 생각해요. 근데 그게 여기 같은 경우에는 사실 마찬가지로 반대의 경우가 일-, 일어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. 이게 아까는 여러 가지 겹쳐져 있는 뭐 산업 공간이라고 해서 테이트처럼도 쓸 수 있고 윤동주 문학관처럼 쓸 수도 있고 뭐처럼 쓸 수도 있는데, 그걸 막 분리를 해서 여기는 이 무매력 자체가 그 유비쿼터스처럼 어디에나 있는 거기 때문에 이 공간에 대한 우리가 수식관적인 인식을 얻으면 다른 공간 모든 것에 대해서도 다시 인식할 수 있게 됐다. 이 반대가 예술품을 여기 갖다 놓으면서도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든 거죠. 이걸 다시 합쳐보면 누군가는 파워플랜트에서 이제 이걸 보고 나서는 십육 동이나 뭐 삼십구 동이나 아니면은 뭐 오십오 동이나 다른 공간에서의 그 경사 사면이 다르게 보이기 시작할 거예요. 예전에는 거기가 뭐 숨어서 뭐 지원시설을 막 갖다 버려서 적재를 하는 공간 정도로 버려진 공간이면 그게 아니라, 아니 여기도 이렇게 잘 쓰면은 우리가 자연을 볼 수 있는 공간이 아닌가라는.
건축물의 주변에 있는 환경들이 어떻게 보면은 지금 현재 상태는 그렇게 매력적인 상태가 아닐 수도 있지만 사실은 주변이 가지고 있는 어떤 자연이라던가 또, 어, 그 어떤 사익 공간이라던가, 어, 그런 것들이 충분히 어떻게 정비가 되느냐에 따라서 또 확장 가능성도 있고 매력적인 공간으로 바뀔 수 있는 어떤 그런 가능성이 있는데,
왜냐하면은 그 밖, 그 전에는 나한테 담이기만 했던 부분이 그 반대편을 내가 가볼 수 있게 되면 그 사이를 왔다 갔다 하면서 그 주변을 당연히 느끼게 되는 측면이 있거든요. 근데 아무래도 캠퍼스 자체가 만약에 서울대가 신촌에 있었다, 아니면은 뭐 예, 홍대 앞에 있었다, 연남동이었다라고 하면은 사실 바깥 공간에 대해서 이렇게까지 고민하진 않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홍대 앞에.
왜냐하면은 현실적으로 몇 가지가 여기가 일단 오는 게 너무 힘들다 보니까 공간 경험이나 경험 시간을 최대한 늘려줘야겠다라는 생각을 현실적으로 하게 됐고, 그러기에는 실내만으로는 너무 좁다. 좀 더 외부 공간을 넓혀야 된다. 근데 이게 단순히 그 몇 제곱미터가 넓어지는 게 아니라 담을 사이에, 그러니까 외피를 사이에 두고 안과 밖을 왔다 갔다 하는 경험이라는 건 그 경험 시간이 몇 배로 커지는 거거든요.
어떤 프로그램이 담기고 어떤 이벤트가 담기느냐에 따라서 필요에 따라서 어, 이런 식으로 쓰일 수도 있고, 공간을 뭔가 한정적으로 여기는 뭐 하는 공간, 여기는 뭐 하는 공간이라고 규정짓기보다는 그 상황에 맞게 좀, 어, 어떤 방법들을 좀 여러 가지 그 가능한 방법이다라는 게 결국은 이제 대공간이 가지고 있는 또 하나의 이제 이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, 어, 그런 어떤 플렉시빌리티가 결국은 저희가 이야기하고자 했던 바는 그런 거였던 것 같습니다.
만약에 어딘가 여기에 뭔가 펌한 거를 해놨으면은, 그러니까 지금 말하는 시간성이라는 거는 파워플랜트를 지금 사용하고 이후, 그러니까 이후의 시간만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 이전의 시간까지 포섭을 하기 위해서는 지금 이 순간이 어떤 굉장히 다른, 그러니까 공, 물리적으로 다른 특이점이면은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된 거죠. 그 이전의 시간까지 그리고 다 포, 포섭을 할 수 있어야 캠퍼스 전체에 대해서 파워플랜트가 아트가 지니는 의미를 포섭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된 거고.